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차 정말 괜찮을카 김대리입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환절기 감기 꼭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괜찮을카만의 특별무상보증과 특별한 서비스가 담긴 오늘의 괜찮을카는요, BMW X6 최종 후기형의 18년식 모델입니다. 자, 오늘 차량 역시나 정말 좋은 매물로 갖고 왔고 정말 좋은 금액으로 갖고 왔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구매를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장점부터 나열을 해드릴게요. 일단 괜찮을카 같은 경우에 시스템상 각기 다른 사람이 한 차량을 두고 평가를 하는 3차, 4차 검증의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확실한 진단이 맞춰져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차량 1인 신조라는 특장점 갖고 있고요. 보험 이력 한 건에 70만원 뿐인 단순한 경미 접촉사고밖에 없는 굉장히 깔끔한 이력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두 번째, 오늘 차량은 18년 8월 등록의 차량입니다. 그 말인 즉슨 이 BMW X6는 19년까지 만들어졌는데 이 18년도 8월이면요, 이 차량이 진짜 최종으로 업그레이드가 된 마지막 끝물 모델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로 인한 품질 개선 그리고 옵션 강화 이런 부분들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겠고요. 세 번째, 지금 연말이지 않습니까? 기존에 판매하던 차량이 아니라 이제 새로 들어온 따끈따끈한 차량이지만 연말 할인 이벤트까지 만나보시면 좋은 금액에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또한 네 번째, 매입하고 나서요 누유 수리했고요. 그리고 타이어 잔여량도 정말 빵빵하고요. 경정비나 정비 상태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첫 번째 장점과 합쳐진다면 더할 나위 없는 무결점 완벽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오늘 차량의 정보입니다. BMW X6 X drive 30D 모델입니다. 2018년 8월 등록 2018년형 모델로 최종 강화 5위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약 84,000km가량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옆에 성능기록부 살펴보시면 조수석, 뒷도어 판금 하나 있는 단순 접촉사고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하부에는 누유누수 한 방울 없고 입고 후에 누유 수리까지 완벽하게 끝마쳐 놨으니 걱정은 조금 덜어놓으셔도 되는 확실한 차량입니다. 1인 신조의 보험 이력 한 건 70만원으로 뒷도어 판금은 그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의 전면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1인 신조와 그리고 보험 이력 한 건에 70만원 정도의 경미한 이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최상급 이력으로 관리가 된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판 도장면 관리 상태도 굉장히 훌륭한데요. 전면부 먼저 살펴보면 앞 유리부터 본네트 굉장히 깔끔한 편에 속하고요. 그리고 오늘 차량 바디 컬러 소피스토 그레이, 즉 다크 그레이의 진한 G색상입니다. BMW에서 이 색깔 진짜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일단 뭐 검정색이나 흰색 이런 부분들 관리 어려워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고 있고요. 관리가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차량은 17년도부터 완벽하다 말씀드렸는데 그 완벽함을 넘어서 더 완벽한 18년도 차량으로 준비를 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적용사항부터 알아볼게요. 헤드램프는 adaptive LED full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주간 주행등, 방향 지시등, 상, 하향등 모두 LED로 적용이 되었고요. 하단부로는 안개등 LED로 적용되었습니다. 그 하단부로 aeroduct 타입의 범퍼를 형상을 띠고 있고요. 가운데 그릴 쪽에는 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와 후방 카메라를 동반한 360도 around view 카메라 적용되었습니다. 이어서 측면부 바라보겠습니다. 휠 타이어 먼저 알아볼 텐데요. 이 18년도 차량이 더 완벽한 이유는요, 40D와 동일해졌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20인치 휠이 들어가게 됩니다. 18년도 이전에 30D 같은 경우는 19인치 휠, 기본 휠이 들어가게 되지만 18년도부터는 40D에서 들어갔었던 M스포츠 20인치 휠이 적용이 됩니다. 앞쪽 타이어, 뒤쪽 타이어 모두 80% 이상의 A급 타이어 잔여량을 갖고 있고요. 항상 말씀드리죠, BMW X6 구매하실 때는요, 타이어 잔여량 진짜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타이어 편평비 그리고 휠 크기를 감안해서라고 한다면 싸구려 타이어 끼시는 게 아니라고 하면 정말 고가의 소모품이니까요. 그런 부분들 유의하시면 좋고, 오늘 차량은 이런 장점이 있다 라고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에서부터 뒤쪽까지 단차 없고 도장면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아무래도 깔끔한 이력 덕분이고요. 앞쪽에 휀다 쪽에는 에어 인테이크 적용이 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 아래쪽으로는 around view 카메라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측면부 같은 경우 사이드 스텝을 마련함으로써 승하차의 편의성도 높여주었고요. 루프 상단으로는 roof rack도 마련이 되어 있다 보니 우리 캠핑, 레저 같은 부분들 즐기실 때 활용도 다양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어에는 keyless entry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키를 소지하신 채로 터치 센서를 통해서 개폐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의 장점, 1인 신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전차주분께서 생활 PPF까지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런 도어 엣지 그리고 이 도어 캐치 안쪽으로도 PPF로 외장 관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는 무엇보다 좋은 차량입니다. 이어서 후면부 바라보겠습니다. 뒤쪽에서 썬팅지 그리고 트렁크 lid, 범퍼 특이사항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X6 같은 경우는 뒤쪽 램프도 full LED로 적용되었습니다. 주간주행등 그리고 후진등, 브레이크 등, 방향지시등까지 모두 LED로 적용이 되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보여주고 있고요. 이 18년도에선 더 완벽한 이유죠. 17년식 이후부터는 이 40D의 사각 머플러 팁이 적용이 됩니다. 남들은 돈 주고 튜닝하는 것을 이 차량은 순정으로 갖고 있다는 게 큰 장점이고, 외관에서의 변경점이 휠 그리고 뒤쪽 머플러까지 적용이 되다 보니까 남들과는 조금 더 다른 고사양의 X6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타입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네, 트렁크 안쪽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굉장히 좋은 게 BMW 순정 블랙박스가 탑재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럼으로써 2채널 블랙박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상단에 luggage 스크린 같은 부속품도 모두 보유 중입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는 안쪽에 BMW 순정 매트로 관리를 따로 해주셨고요. 이 매트를 들쳤을 때 그리고 또 들쳤을 때 이 안쪽에서는 유압식 리프트로 편하게 올리실 수가 있고요. 안쪽에 굉장히 좋은 수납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 뭐 키트 같은 부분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어 trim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trim은 가죽으로 소재 마감이 되어 있고 wood grain 적용되었습니다. 스피커 같은 경우는 고사양의 하만카돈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서 고품질의 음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1열 적용사항으로는 2단의 메모리 시트, 그리고 전동 시트, lumbar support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핸들 같은 경우는 전동식 핸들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2열 도어 trim 살펴보겠습니다. 뒤쪽에서는 수동식 sunblind 적용이 되었습니다. 2열 쪽의 적용사항으로는 독립형 공조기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X6 같은 경우는 쿠페형 SUV지만 보시는 것처럼 legroom 이런 부분도 굉장히 넓게 포지션이 잘 되어 있고요. SUV다 보니까 전고 자체가 높아서 상단의 헤드룸이 다른 SUV에 좁을지언정 키 180 이상 이렇게 엄청 장신이신 분들 아닌 이상은 충분히 패밀리성도 갖추고 있습니다. 시트 옆쪽으로는 이렇게 간이 수납함도 마련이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패밀리성에 다가가는 이쁜 디자인의 SUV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에 탑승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 84,292km 확인되시고요. 지금 시동 걸려있는 상태지만 RPM 부조현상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 없습니다. 해당 차량 16년식 이후부터 개선이 되었던 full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다양한 정보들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해당 차량 17년도 이후 개선형 적용사항입니다. 계기판 우측 아래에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서 보험료 특약 할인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계기판 상단으로는 full color HUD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시속과 그리고 제한 속도 그리고 내비게이션 길 안내 이런 부분들 정말 깔끔하고 다양한 정보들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굉장히 편합니다. 핸들 살펴보겠습니다. 핸들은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이, 우측에는 블루투스 핸즈프리와 trip 설정 버튼 보여지고 있습니다. 핸들 뒤쪽으로는 paddle shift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다이나믹하고 수동적인 운행도 가능하십니다. 핸들 좌측 살펴보겠습니다. auto high beam이 적용이 되어서 adaptive LED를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전동식 칼럼 steering wheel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상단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BMW 2채널 블랙박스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center fascia 레이아웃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차량 대시보드 그리고 이런 부분들까지 이제는 인조 가죽을 채택을 함으로써 조금 더 고급진 분위기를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티치 포인트 같은 부분들도 잘 살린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 모니터 같은 경우 굉장히 wide한 10인치 정도 되는 모니터가 탑재가 되었고요. 2018년도에는 완전히 신형 ID 버전, 즉 소프트웨어 버전 업데이트에 디스플레이 모니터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모니터 사양에 따라서 BMW 코딩이라는 부분을 통해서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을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 연식이 중요한 이유가요, 요즘은 실시간 연동 어플 쓰잖아요. 카카오내비, 티맵, 네이버지도 이런 부분들 활용하셔야 될 텐데 연식이 좋아서 소프트웨어 버전이 좋아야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코딩 가능하시고요. 이 소프트웨어 버전은 5 시리즈 G-body 버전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BMW 구매하실 때 항상 체크하라고 말씀드리죠. 내 차량 탭에 들어가서 차량 상태 탭, 그리고 좌측으로 미신 다음에 필요한 서비스 쪽에 들어가시고요. 자, 여기서 앞브레이크 패드 9000km, 엔진 오일은 최근에 교환하셨네요. 뒤브레이크 패드 4만 km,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 25년 3월, 그리고 정기 점검이나 이런 부분들 전부 센터 관리 잘 받아오신 차량입니다. 그리고 누유 있는 부분은 저희가 매입하고 난 후에 로커암 커버까지 누유 수리 깔끔하게 끝마쳐 놨고요. 정말 무결점의 깔끔한 차량이죠. 하단부 살펴보겠습니다. 17년식 이후부터는 Intelligent Safety 적용된다고 말씀드렸죠. 요 가운데 버튼을 통해서 Intelligent Safety 접속이 가능하시고요. 차량 접근 경고, 보행자 경보, 차선 이탈 경고까지 다양한 안전장치들 만나보실 수가 있고 보험료 특약 할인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하단으로는 dual full auto 에어컨 마련이 되어 있고요. 고질병인 버튼 까짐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3단의 열선 시트가 1열에 모두 적용되었습니다. 전 좌석 열선 시트입니다. 센터 콘솔 살펴보겠습니다. 앞쪽에 간이 수납함, 2구 컵홀더, 차키 개수는 모두 2개로 보유 중이고요. 기어봉은 전자식 기어봉 채택이 되었고요. 좌측으로 드라이브 모드, 주차 센서, 그리고 around view 카메라, hill descent 시스템, 전자 파킹, auto hold 이런 고사양 편의 옵션들도 적용이 되었고요. DIS 조그 셔틀로 디스플레이를 간편하게 조작이 가능하시고 17년도 이후부터는 터치까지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은 차키 넣는 수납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단으로는 와이드 선루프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전동식 개폐 방식이고요. 잡음 없이 정상 작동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연말이 다가와서 조금 더 특별한 금액으로, 메리트 있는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는 굉장히 상품성 좋은 BMW X6 최종 후기형 18년식 모델 만나보셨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저희가 입고 후에 누유 같은 수리도 다 끝마쳐 놓은 상황이고요. 리프트까지 띄워서 점검까지 모두 끝마친 상황이고, 기본적으로 이 차량의 소모품 현재 관리 상태도 굉장히 우월하고요. 또한 1인 신조 그리고 보험 이력 한 건 70만원이라는 정말 좋은 S급 이력까지 갖고 있다 보니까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이보다 더 좋은 조건은 사실상 없다고 봐야죠. 중고차에서 갖출 수 있는 최상급의 조건은 모두 갖춘 X6입니다. 연말 이벤트 지금 괜찮을카 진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기존에 있던 재고 차량은 아니고요. 이번 주에 들어온 따끈따끈한 매물인데 연말이라서 기존에 판매하려고 했던 금액보다 조금 더 할인을 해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기존에 4,290만원에 판매를 한 지 지금 하루 됐습니다. 근데 우리 괜찮을카 구독자분들 연말 이벤트잖아요. 4,190만원까지 네고를 해서 4,190만원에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차량과 더불어서 어디 가서서 만나보실 수가 없는 괜찮을카만 시행하는 무상보증 혜택과 광고 플랫폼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이용이 가능하신 홈서비스 이런 부분들도 갖춰놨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은 구매 환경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직접 방문하셔서 시운전하시고 나서 구매를 하셔도 되고, 시간이 나지 않으시거나 혹은 거리가 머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 출고도 전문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상황에 맞게 선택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괜찮을카는 이런 판매 영상뿐만 아니라 매입 후기, 출고 후기도 함께 다루고 있으니까요. 괜찮을카가 어떤 업체인지 보시면서 믿고 맡겨주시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괜찮을카 BMW X6와 관련된 모든 문의사항은요, 괜찮을카 대표번호 1800-4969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매물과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꿀매물들 누구보다 빠른 소식 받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